아, 뭐야, 또 밥솥 요리야?
밥솥 요리만큼 쉽고 간단한 게 없단다.
밥솥 망가진다니까요.
이 밥솥 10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멀쩡하단다. 시작! 먼저 밥솥에 사과 하나를 작게 다져서 넣어줘.
요즘 사과 가격 장난 아니던데.
그리고 밥솥에 버터, 다진 사과, 설탕, 시나몬 가루를 넣고 대충 섞어준 다음 백미 취사 버튼을 눌러줄 거야.
도대체 이게 무슨 요리야?
간단하게 만드는 사과잼 레시피란다. 이제 이 사과잼으로 애플파이를 만들 거야. 페스츄리 생지 위에 사과잼을 듬뿍 올려준 다음 반으로 접어서 포크로 가장자리를 꾹꾹 눌러줘.
꾹꾹 안 누르면 사과잼이 다 흘러나와 버려요.
그리고 계란 하나에 우유 2스푼을 넣고 섞어서 계란물을 만들어준 다음 페스츄리 위에 골고루 발라줘. 마지막으로 포크로 구멍을 뽕뽕 뚫어준 다음 190도 오븐에 넣고 20분 구워주면 애플파이 끝!
제가 애플파이 안 좋아하는데 이건 진짜 맛있네요.
다음은 끓는 물에 초당 옥수수와 소금을 넣고 딱 10분만 삶아줘. 10분 뒤 옥수수를 건진 다음 감자칼로 긁어서 옥수수 알맹이를 발라줄 거야.
와, 옥수수 터는 쾌감이 장난 아닌데요.
이제 밥솥에 옥수수, 다진 감자, 다진 양파, 버터, 체다치즈, 소금, 우유, 생크림을 넣고 백미 취사를 돌려줘.
님들아, 생크림 넣을 때는 밥솥에 반만 채워야 해요.
마지막으로 믹서기에 몽땅 부어준 다음 우유와 생크림 추가로 넣고 갈아주면 옥수수 스프 끝! 플레이팅까지 알려줄게. 남은 옥수수를 토치로 살짝 지져서 올려주면 된단다. 이번에는 믹서기에 소고기를 넣고 다져줘. 그리고 다진 소고기에 양파, 당근, 샐러리, 방울토마토, 소금, 후추, 다진 마늘을 추가로 넣고 다져줄 거야. 그리고 밥솥에 올리브유, 다진 고기와 야채, 홀토마토를 넣고 백미취사를 돌려줘.
형, 밥솥에는 반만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탈리아 사람들한테는 이게 밥이란다.
아,
취사가 끝나면 맛을 보고 케찹으로 원하는 당도를 맞춰주면 된단다. 이제 미트토마토 소스를 팬으로 옮겨준 다음 물, 파스타면을 넣고 끓여줘. 면이 익으면 파마산 치즈와 파슬리 뿌려주면 one pan 미트토마토 파스타 끝! 이번에는 오븐용 그릇에 삶은 파스타면을 올리고 그 위에 미트토마토 소스를 듬뿍 올려줘. 마지막으로 모짜렐라 치즈와 파슬리 올리고 190도 오븐에 15분간 구워주면 치즈 오븐 스파게티까지 끝!
와, 이거 진짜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맛이네요.
다음은 볼에 핫케이크 가루, 코코아 파우더, 설탕, 계란, 녹인 버터, 녹인 초콜릿,
초콜릿은 노브랜드 다크 초콜릿을 추천할게요.
우유를 넣고 섞어줄 거야. 그리고 밥솥에 식용유를 꼼꼼하게 발라준 다음 케이크 반죽을 넣고 백미 취사를 돌려줘. 취사가 끝나면 한 번 더 백미 취사를 눌러줄 거야. 이렇게 만든 초코 케이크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달달한 생크림 만들어서 찍어 먹으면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단다.
훨씬 더 맛있는 대신 훨씬 더 살찌는 거 아시죠?
이번에는 삼배주머니 안에 엿기름을 넣어줘. 그리고 물, 흰쌀밥, 생강을 넣어준 다음 보온 버튼을 누르고 10시간을 기다려줄 거야. 10시간 뒤 면보와 생강을 건져준 다음 입맛에 맞춰 설탕 뿌려주면 식혜를 쉽게 만들 수 있단다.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지만 그릇에 단호박을 넣고 랩을 씌워서 전자레인지에 4분간 돌려줘. 그리고 단호박을 숟가락으로 대충 으깨줄 거야. 이제 식혜에 으깬 단호박과 설탕 넣고 섞어주면 단호박 식혜까지 만들 수 있단다.
진짜 플레이팅 하나는 기가 막히네요.
뚝딱!